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11일부터 시작된 이마트 에브리데이 할인 행사는 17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럼 가을맞이 신선 먹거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샤인머스켓 한 박스에 7,980원 1kg고요. 하루 3,000박스 한정입니다. 사과 대추는 한 팩에 500g 6,980원이고요. 생물 새우는 100g당 2,800원, 오프라인 전용 상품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냉동 새우살 3종은 한 봉에 450g으로 신세계 포인트 30% 할인입니다. 가을 햇오이 한 봉에 4,980원으로 해당 카드로 삼성 그리고 국민카드, 카카오페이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 적용받으실 수 있고요. 한 봉에 5개 들었습니다. 부추는 큰 단으로 한 봉에 2,980원입니다. 냉장 삼겹살 목심 구이용 한 팩에 600g으로 해당 결제수단으로 결제했을 때 할인받아서 10,990원이고요. 하우스 감귤은 한 팩에 1.2kg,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2,000원 할인 적용받아서 10,980원입니다. 감자 한 봉에 1.5kg 3,580원이고요. 새송이 버섯은 300g 한 봉에 1,980원, 두 개 하시면 2,980원입니다. 팽이버섯, 참다리버섯은 두 봉에 1,750원이고요. 한우 보섭살 구이는 한 팩에 180g 8,900원, 한우 국거리는 토요일까지만 한 팩에 300g으로 9,900원입니다. 홍시 한 팩에 4개에서 6개 들었는데요. 8,980원 1+1이고요. 강원 흑당근은 햇당근으로 한 봉에 1kg 4,980원, 볶음탕용 생닭 한 팩에 800g 6,980원, 스피드쿡 냉동 등심구이입니다. 한 팩에 400g 9,900원, 돌바나나 송이당 3,980원, 철원 오대쌀은 한 포에 10kg로 39,500원인데요. 두 포 구매하시면 10,000원 할인 적용되어서 69,000원입니다. 미가인 의정부식 부대찌개는 5,980원, 페스츄리 BBQ 오징어 200g 10,980원 1+1입니다. 이번 주 에브리데이에서도 이마트와 마찬가지로 가격 역주행 상품 선보이는데요. 신고배가 한 박스 4개에서 6개 9,980원으로 만 박스 한정이고요. 깐마늘은 한 봉에 500g 3,980원, 대림 정통 어묵탕은 1kg에 5,980원, 해태 고향만두는 1,130g에 8,980원입니다. 하림 인생간면 4개에 2,980원이고요. 자연촌 국산콩 맛있는 두부 300g짜리 2개 2,980원입니다. 시즈닝 삼겹살 한 팩에 700g으로 7,980원이고요. 냉동 양지 샤브 구이 한 팩에 600g 11,880원, 통영 멸치 볶음용은 250g짜리 2개 12,980원, 성경 재래김 20봉에 5,980원입니다. 폰타나 스프 2종 각각 9,980원씩이고요. 한 봉당 20개씩 들어있고요. 펩시콜라 제로 카페인은 210ml짜리 10개 3,980원, 시골집 참기름 300ml 한 병 4,980원, 테크 울트라 클린 리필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으로 2리터 그리고 500ml 모두 추가해서 4,500원입니다. 오가니스트 샴푸와 컨디셔너 각각 9,900원씩이고요. 죽염 원생백 치약 3개는 5,450원, 센텔라 비누 8개는 5,900원입니다. 가을 필수템 특가 할인 상품인데요. 풀무원 겨울면 행사 상품 진행합니다. 한 개는 6,980원인데요. 두 개 하시면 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교차 구매 가능합니다. 삼립 발효미종 정통 단팥호빵 4개짜리 5,480원이고요. 칭타오 라거는 500ml 한 캔에 3,000원, 4캔에 7,200원입니다. 오뚜기 우노 사각피자 4종 5개에 9,900원이고요. 대림 스노우 크랩킹 기획 상품으로 140g짜리 4개 7,980원, 농심 라면 행사 상품은 2개 이상 구매 시 10% 할인하고요. 꽃샘 꿀생강차 외 5종 한 병당 1kg입니다. 가격은 5,980원. 베베숲 모이스처 캡형으로 80매짜리 2,980원 1+1이고요. CJ백설 두툼한 굿베이컨 오리지널 후랑크는 각각 9,980원씩 1+1입니다. 오뚜기 용기죽 행사 상품 3,980원씩 1+1이고요. 롯데 스낵 전품목은 3개 사면 하나 더 드리는 행사 진행합니다. 매일 카페라테 3종 각각 1,900원씩 2+1이고요. 피쇼, 타로 바베큐, 정새우, 이새우 각각 6,980원, 9,980원으로 2개 구매 시 1,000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주 준비된 이마트 에브리데이 행사 상품들 소개해드렸고요. 10월 17일 목요일까지 행사 진행하니까요. 참고하셔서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